보통 아이들에게 공부를 가르칠 때 예습보다 복습이 중요하다 이렇게 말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기억이라는 것이 시간이 지나면 희미해지고 더 오랜 시간이 지나면 잊혀지게 되기 때문입니다. 제가 주장하는 말이 아니고요, 심리학자들의 연구 결과로 나온 것입니다. 우리 화면 한번 볼까요? 어, 에빙하우스의 망각곡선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우리가 대부분 무엇인가를 학습하고 배우면 그 기억량이라는 게 있는데 십 분만 지나도 그 중에 거의 사십 퍼센트가량을 잊게 된다는 거예요. 제가 이제 이렇게 설교를 하잖아요. 제가 십 분이 지나면 십 분 전에 말씀드린 걸 여러분 잊으신다는 거예요. 정상이라는 겁니다. 예. 자, 그러면 이 기억을 우리가 오래 가도록 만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느냐? 십 분이 되기 전에, 그리고 이제 하루가 지나면 또 이제 그만큼 더 잊어버리고, 일주일이 지나면 더 떨어지고, 한 달이 지나면 그 기억량이 한 이십 퍼센트밖에 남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기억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십 분쯤 됐을 때 다시 한번 그것을 반복해 주는 거죠. 복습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 그것이 올라갔다가 또 하루가 지날 때 한 번 더 복습을 하면 또 기억이 올라가고, 그리고 또 일주일이 지날 때 한 번 더 올려주면 또 기억이 올라갔다가 한 달이 지날 때 한 번 더 복습을 해주면 그 기억이 팔십 퍼센트 이상 올라가서 쭉 오래도록 지속이 된다는 것이죠. 결국 복습을 적당한 주기에 맞춰서 진행하면 그 기억이 단기 기억에서 장기 기억으로 넘어가면서 오래도록 기억에 남게, 남게 된다는 그런 학습 이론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중요한 기억도 시간이 지나면 잊혀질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것을 극복하는 것은 반복적으로 입력을 해주는 거라는 것이죠. 자, 오늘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유월절, 이 유월절이라는 것은 결코 잊지 말아야 될 중요한 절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이 이것을 잊어버리기를 원치 않으셨어요. 그래서 이 유월절 사건은 너무나 오래된 사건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유대인들은 이 유월절 절기를 지켜야 했고, 그리고 특별히 이 첫 번째 유월절 이야기를 그들은 기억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유대인들은 여전히 이 유월절을 철저히 지키고 있습니다. 이 유월절은 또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분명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유대인들처럼 유월절 절기를 지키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오늘 바로 이 유월절 절기를 우리가 함께 살펴봄으로써 함께 이 유월절의 의미를 되새겨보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자, 먼저 유월절의 과정입니다. 유월절의 과정이 중요합니다.
출애굽 사건이라는 것은 이스라엘 모든 것을 바꾸는 사건이었어요. 오래도록 준비하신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는 첫 걸음을 떼는 중요한 사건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결국 이 유월절 사건으로 말미암아 애굽의 바로는 유대인들을 놓아주어야 됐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약 사백여 년간의 애굽에서의 포로 생활을 청산하고 이제 비로소 이스라엘이라는 나라, 유대 민족이 시작되는 출발점이 되었기 때문이죠. 자, 오늘 본문의 이 절 말씀을 좀 보겠습니다. 이 달을 너희에게 달의 시작, 곧 해의 첫 달이 되게 하고. 아멘. 자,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 유월절의 달을 새로운 해의 첫 달이 되게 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유월절이 언제 있었는지 어떤 일이 있었는지 항상 정확히 기억하기에 도움이 되게 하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뭐니 뭐니 해도요, 중간쯤, 중간 뒤에쯤 있는 것보다는 맨 처음 앞에 있는 것이 기억하기가 더 쉬운 것이죠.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유월절이 달을, 유월절 이 달을 그 해의 첫 달이 되게 하셨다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이 날은 이스라엘, 이 이스라엘의 새롭고 위대한 출발의 시작점이라는 의미를 갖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삼 절에 넘어가면서 이스라엘에 대해서 특별한 이 단어를 사용하시게 됩니다. 삼 절입니다. 너희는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자, 여기 말씀에 보면요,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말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저는 이미 여러분들에게 이스라엘이란 말을 쓰고 있었지만 이 유월절을 기점으로 사실 하나님께서는 이 유대민족을 비로소 이스라엘이라 부르기 시작하는 거죠. 예. 이스라엘 민족이 사실은 그 애굽 땅에 들어갈 때까지는 야곱의 그 아들들로 비롯한 그냥 어찌 보면 한 가족, 이 칠십여 명의 한 가족이 애굽 땅으로 들어가게 되었는데, 그 애굽 땅에서 이 사백여 년간의 시대를 시간을 보내면서 이미 이, 이 야곱의 가족들이 큰 민족을 이루게 되었고, 그 민족을 이스라엘이라 하나님께서 부르고 계시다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고 이 유월절을 지키는 의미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해주고 계십니다. 자, 삼 절로 넘어갑니다. 너희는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달 열흘에 너희 각자가 어린 양을 잡을지니 각 가족대로 그 식구를 위하여 어린 양을 취하되. 아멘. 자, 유월절에 사용되는 그 이제 과정에 대해서 계속 설명을 해주시는데요. 유월절에 사용되는 이 어린 양, 이 어린 양이요, 한 가족을 먹일 수 있을 만큼 크다는 거예요. 유대 랍비 문헌에 보면 이 양 한 마리를 어, 나누었을 때 최소 열 명에서 스무 명 가까이의 가족들이 함께 먹을 수 있을 만큼 큰 것이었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러니까 어, 우리가 생각하는 어린 양이라고 작은 게 아니라 이 한 마리의 그 나오는 이 고기의 양이 열 명에서 스무 명까지도 먹을 수 있는 양이었다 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요, 가족이 열 명보다 작으면 어떻게 했을까요? 예, 적으면 어떻게 됐을까? 사 절 말씀입니다. 그 어린 양에 대하여 식구가 너무 적으면 그 집의 이웃과 함께 사람 수를 따라서 하나를 잡고 각 사람이 먹을 수 있는 분량에 따라서 너희 어린 양을 계산할 것이며. 아멘. 참 우리 하나님은요, 너무나도 합리적이시고 또 너무나도 이렇게 디테일하다 그러나 이렇게 굉장히 세심한 분이세요. 여러분, 가족 수가 적은 가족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그런 연약한 가정을 돌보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죄, 왜 가족이 적은 가정이 연약한 가정이냐? 당시에 가족이 적다는 것은요, 가난하다는 거예요. 예. 경제적 여건이 안 되니까 가족을 많이, 자녀를 많이 낳지 못하는 거죠. 뿐만 아니라 또는 이 가정에 문제가 있는 겁니다. 아브라함과 사라의 가정처럼 사라가 불임했었죠. 예, 나이가 많이 들도록. 그렇게 그런 가정처럼 아이가 생기지 않는 가정, 그런 가정이 아니고서는, 예, 그때는 정말 가정마다 아이들이 많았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런 더 작고 가난한 가족들을 배려하라고 하셨다. 나누고, 이 나누는 것을 통해서 낭비가 없고 또 한편으로는 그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일을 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이 과정들을 통해서요, 그 이 이스라엘의 사회라는 건 그야말로 가정들, 이웃들이 정말 끈끈한 믿음의 공동체가 될 수 있었다는 거예요. 제가 엊그저께 우리 이제 전화로 심방을 하다가 우리 권사님 한 분이 전화를 안 받으시다가 나중에 전화가 왔는데, 어, 바쁘셨어요? 그랬더니 우리 권사님께서 네, 목사님 저희 속회가 모이느라고요, 이렇게 대답하시더라고요. 예. 제가 굉장히 아주 좋았습니다. 예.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들고 모이기가 어려웠는데 이렇게 또 속회로 모이셨다니까 너무 아주 어, 좋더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더 힘써 모이는 우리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이제 코로나도 많이 이렇게 약해졌으니까 좀 저희가 모이는데 힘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 절 말씀 넘어갑니다. 너희 어린 양은 흠없고 일 년 된 수컷으로 하되 양이나 염소 중에서 취하고. 자, 이 양은요, 가족을 다 먹일 만큼 큰 것이어야 됐고 또 일 년 된 수컷이어야 되고 흠이 없어야 돼요. 양이나 염소 중에서 취하게 됩니다. 자, 이것이 왜 중요한가? 이것을 이 양을 통해서 앞으로 하게 될 이 유월절의 의식이라는 것이 어떠한 성격을 가지고 있는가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어떠한 성격이냐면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라는 거죠.
이것이 성막에서 드리는 것은 아니지만 이들이 지금 드리고자 하는 이 유월절 의식은요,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였다는 거예요. 제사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사에서 평상시 쓰이는 것처럼 흠없는 수컷으로 양과 염소를 준비하라 하셨다는 거죠. 가정에서 각기 드리는 그 예배도 제사가 될 수 있고 예배가 될 수 있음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육 절입니다. 이달 열나흘날까지 간직하였다가 해질 때에 이스라엘 회중이 그 양을 잡고, 아멘. 자, 육 절 말씀에 보니까요, 그 양을 집으로 데려다가 사 일 동안 간직하게 합니다. 열나흘날까지니까 사 일이에요. 여러분, 어떤 동물이 집에 사 일 동안 같이 지내면 어떻게 되는 줄 아십니까? 정이 들어요, 정이. 그죠? 사 일 동안, 어떤 동물이든 사 일 동안 함께 지내면 정이 든다니까요. 어렸을 적에 학교 앞에 팔던 병아리 사오잖아요. 집에 가져와서 하루만 지나면 막 정이 들어요. 그 하도 힘없는 병아리를 파니까 그 병아리가 하루도 지나지 않아서 죽게 되죠. 그러면 그 땅에다 묻으면서 얼마나 그 닭똥 같은 눈물을 흘리게 되는지. 사람 마음이 그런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이렇게 흠없는 수컷으로 선별된 그 양이나 염소 한 마리가 집에 들어옵니다. 뭐 지금처럼 뭐 방방별로 나눠져 있어서 마루에 따로 두고 키우고 이런 거 아닙니다. 이스라엘 뭐 천막을 치고 살거나 그러니까 그냥 한 공간에 같이 있는 거예요. 양이 있고요. 아이들이 어떻게 해요? 아이들은 동물을 다 좋아하잖아요. 그죠? 양들과 어디, 이 양과 어우러져서 막 뛰어놀아요. 막 웃음이 나고 웃음이 가득하고 이 양이 마치 애완동물처럼 되는 거예요. 그렇게 사 일이 지납니다. 사 일은 분명 긴 시간은 아니에요. 그러나 이런 애착이 생기기에는 충분한 시간이라는 거죠. 자, 이렇게 정이 들고 나면 여러분 이제 때가 되어서 사 일이 지나고 제물로 드려야 되는데 제물로 바치기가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질문이 어려운가요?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당연히 어렵죠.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사 일간이나 그들과 이렇게 애착이 생기도록, 정말 이렇게 하나님께 드리기 더 어렵도록 왜 그렇게 데리고 있으라고 하셨을까요? 우리가 그 의미를 생각해 봐야 돼요. 여러분, 이 양이, 이 염소가 왜 제물이 되어야 되는가? 그것을 기억해 보라는 거예요. 묵상해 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고 예배를 드린다는 것, 그리고 우리가 뭔가를 하나님께 드린다는 것, 그것은요, 내게 소중한 것, 귀중한 것을 드려야 되는 거예요. 내게 소중하고 귀중한 것이 아니면 의미가 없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생각해야 됩니까? 왜 하나님께서는 이 양과 이런 정을 나누게 하시고 그 가운데서 그 양을 너무나도 드리는 것 자체를, 그 양을 제물로 드리는 것을 아쉬워하게 슬프게 만드셨는지.
하나님께서 이 유월절 이 어린 양에 드려지는 그 제물의 의미, 그 유월절 어린 양의 의미를 우리로 하여금 알게 하시기를 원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가운데 진정 오신 유월절의 어린 양, 우리 예수 그리스도, 우리 예수님은 우리 하나님께 가장 소중한 분이셨어요. 우리 하나님께 가장 귀중한 분이셨어요. 우리 하나님의 전부셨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전부신 그 귀중하고 소중한 예수 그리스도, 그 유월절 어린 양 되신 예수님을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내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그것을 알게 하기를 원하셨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내가 너희에게 주는 이 유월절 어린 양의 의미가 무엇인지, 정말 내게 소중하고 귀중한 것을 내어놓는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보여주시기를 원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어린 양 그야말로 완전하고 소중하지만 그 귀중한 그 생명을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되는, 피를 내어 그가 그 생명을 드려야 되는 이유가 무엇인지, 바로 내 생명을 살리기 위함이라는 것을 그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알게 하시기를 원하셨다는 것이죠. 할렐루야. 자, 이제 정해진 시간이 지나고 이스라엘 회중이 해질 때에 양을 잡습니다. 그리고 그 어린 양을 잡은 후에 그 피를 집 문설주에 바르고 그 고기는 구워서 준비를 합니다. 고린도전서 오 장 칠 절입니다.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내버리라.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유월절 어린 양은 예수님을 나타내죠. 예수님의 그 희생, 예수님의 유월절 어린 양 되신 예수님의 그 희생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살게 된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을 알아야 됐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거기서 나온 그 피를 우슬초에 묻혀 문설주에 바르고 그 고기는 구웠습니다. 그 굽는 이유는요, 이 요리 중에 가장 빠르게 그 요리하는 방법이 굽는 것이었다는 거예요. 또 누룩 없는 빵을 먹으라고 말씀하세요. 누룩 없는 빵, 누룩을 넣으면 발효하기까지 시간이 걸리잖아요. 누룩을 아예 넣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쓴나물을 먹으라고 합니다. 쓴나물을 왜 먹어야 될까? 학자들은 뭐라고 얘기하냐? 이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이집트에서의 그 힘들었던, 쓰디썼던 노예 생활을 기억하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유월절 절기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쓰디쓴 이 나물을 먹게 하는 것이죠.
출애굽기 십이 장 구 절에서 십 절입니다. 날것으로나 물에 삶아서 먹지 말고 머리와 다리와 내장을 다 불에 구워 먹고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며 아침까지 남은 것은 곧 불사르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고기를 날것으로나 물에 삶아 먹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유는 이집트와 이방 국가들에서 보통 제사를 드리고 당시에 고기를 먹을 때 삶거나 날것으로 먹었기 때문이에요. 결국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유월절을 맞이하여서 유월절을 기점으로 해서 완전히 새로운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듭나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그 전에 가진 모든 습관들을 다 버리기를 원하셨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또 뭐 지금에서 보면 이것이 건강에도 좋지 않은 습관이겠죠. 십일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그것을 이렇게 먹을지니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으라. 이것이 여호와의 유월절이니라. 아멘. 자, 허리에 띠를 띠는 것은요, 원래 이 사람들이 입는 옷은 통짜죠. 이렇게 천으로 된 통짜 옷을 입는데 먼 여행길에 갈 때는 허리띠를 매는 겁니다. 여행을 준비하는 것이죠. 지팡이를 지는 것도 그렇고요, 발에 신을 신는 것도 그러합니다. 언제든 떠날 수 있는 준비를 하는 거예요. 음식도 급하게 먹으라 말씀하죠. 그리고 이제 유월절이 되고요, 하나님께서 이, 이 이집트의 애굽에서 장자의 생명을 멸하실 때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주게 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까지 준비하는 걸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직 일어나지 않은 것을 미리 준비해야 됐습니다. 이들은 믿음으로 이 모든 것을 준비해야 됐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행하실 것이라는 믿음, 그 믿음을 가지고 이들은 이제 드디어 애굽을 탈출할 준비를 하게 되는 것이죠. 이 모든 역사 하나님께서 이루시고 또 이것까지가 바로 유월절의 준비 과정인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준비가 필요하죠. 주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그때에 우리도 이 땅에서 떠날 준비를 해야 돼요. 이 땅에 너무 미련을 두고 이 땅에 안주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 우리가 정말 그렇게 평안히 누리다 보면 영적 게으름에 빠져버리죠. 그러면 절대로 안 됩니다. 언제든 주님 오실 그때에 우리가 그때의 모든 것을 미련두지 아니하고 다 내려놓고 떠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결단이 또 믿음의 모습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는 유월절의 목적인데요. 유월절에는 목적이 있다는 거예요. 미국의 특수부대원들이 나오는 영상을 본 적이 있는데요. 이들이 옷을 입어요. 근데 이게 아주 특수한 옷입니다. 이 옷의 특징은요, 모든 부분에 그 고유한 용도가 있다는 거예요. 제가 특별히 기억나는 게요, 이 계급장을 다는데 계급장에 덮개가 있는 거예요. 원래 일반 군대는요, 계급장이 보이는 게 좋아요. 그래야 나보다 높은 계급을 가진 사람이 있으면 지나가다가 이제 경례를 붙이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요, 이 특수부대들은 실전에서는 이게 다르다는 거예요.
실전에서는요, 이 적들이 이 우리 아군에게 있어서 가장 계급이 높은 사람 하나를 리더죠, 지휘자죠, 지도자죠. 그를 딱 잡아서 죽이고 나면 이 모든 부대가 우왕좌왕하는 거예요. 그걸 노리고 이 저격수들이 앉아서 항상 제일 높은 계급의 사람을 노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실전에 나가는 특수부대원들은 어떻게 해요? 자기 계급을 다 감추는 겁니다. 예. 하여튼 이 모든 것들이 다 그 의미를 가지고 목적을 가지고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에도 당연히 목적이 있습니다. 우연히 되는 일은 없어요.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계획하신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유월절의 목적은 뭘까? 우리 십이 절입니다. 내가 그 밤에 애굽 땅에 두루 다니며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을 다 치고 애굽의 모든 신을 내가 심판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아멘. 할렐루야. 자, 하나님께서는 그 밤에 애굽 땅의 모든 처음 난 것을 다 치시게 됩니다. 애굽의 모든 신을 다 심판하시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장자의 죽음이라는 재앙으로 말미암아서 드디어 바로 왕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놓아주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심판을 통하여서 애굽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애굽의 모든 우상들을 심판하시고 이제 그 마지막 심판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출애굽, 그야말로 끌어내기를 원하셨다는 것이죠. 그것이 하나님 목적이죠. 또 당대의 최고의 권력을 가졌던 이 애굽 그리고 바로 왕은 이러한 하나님 앞에 처참히 무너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십삼 절입니다. 내가 애굽 땅을 칠 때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 너희를 넘어가리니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또한 하나님께서 유월절에 이 의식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행하라 명하신 이유가 또 여기 있죠. 이 열 번째 장자의 죽음의 재앙으로 심판하실 때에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믿음으로 따르는 행한 자들은 그 하나님께서 그 죽음의 재앙을 내리실 때 그 죽음의 재앙이 그들을 넘어가리라 말씀하시는 거죠. 유월한다, Passover라고 하죠. 그 유월하시는 그 은혜를 누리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이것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역사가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은 것임을 깨닫고 믿게 하기 위함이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십사 절입니다. 너희는 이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킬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서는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이제 이 유월절 절기를, 어, 유월절을 절기로 삼아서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내 당대뿐만 아니라 자녀들, 자손들에게 이것을 물려서 우리를 위해 결국 십자가 지시는 어린 양 예수님의 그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 씻음 받고 영원하신 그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애굽 땅에서 노예 생활했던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죄의 권세 아래 종노릇하던 우리를 해방시켜 주신 그 예수님의 그 사랑, 그 은혜를 끝까지 잊지 않고 기억하며 하나님께 예배하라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이 있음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백십일 편 이 절에 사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일들이 크시오니 이를 즐거워하는 자들이 다 기리는도다. 그의 행하시는 일이 존귀하고 엄위하며 그의 의가 영원히 서 있도다. 그의 기적을 사람이 기억하게 하셨으니 여호와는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시도다. 아멘. 할렐루야. 또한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내신 것을 그들로 하여금 기억하고 감사하며 때마다 영원한 규례로 세우신 유월절 절기를 지키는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그 더 큰 일, 우리를 죄악에서 건져내신 그 예수님의 사랑, 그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은혜에 감격하여 날마다 하나님께 감사의 제사를, 예배를 올려드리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것을 기억하시도록 유월절 절기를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날마다 감사의 제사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온 가족이 유월절의 은혜를 나누어야 됩니다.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봅니다. 삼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달 열흘에 너희 각자가 어린 양을 잡을지니 각 가족대로 그 식구를 위하여 어린 양을 취하되. 아멘. 할렐루야. 자, 보세요. 유월절 어린 양을 취하는데 각 가족대로 그 식구를 위하여 취하라 말씀하세요. 여러분, 구원이라는 건 지극히 개인적인 것입니다. 내가 내 배우자의 구원을 대신해 줄 수가 없어요. 내가 내 자녀의 구원을 대신해 줄 수가 없습니다. 구원은요, 스스로 얻는 거예요. 내가 주님을 만나야 되는 겁니다. 믿으시면 아멘. 유월절 어린 양은 가정별로 또 식구대로 그 능력을 힘입어야 되는 거예요. 특별히 여러분, 내일부터 있을 우리 자녀와 함께하는 온가족 특별 새벽 기도회가 있는데요, 온 가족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대신 가서 대표로 기도하면 되겠지. 여러분, 한계가 있다는 거예요. 부득이하게 어쩔 수 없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안타까운 일이죠. 내일 새벽부터 우리 가족별로 나와서 우리 자녀들이 함께 기도하면서 함께 은혜 받는 귀한 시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북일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자녀들에게 다른 것을 물려주는 것보다 신앙의 유산을 물려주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가장 귀하고 복된 것이죠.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유월절의 의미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양을 사 일간 집에 머무르게 하시는 그 의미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유월절의 목적은 바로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 십자가의 은혜를 기억하고 기리기 위함이고, 우리가 얼마나 또 그 감사하여서 날마다 그 감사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시기 위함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그 유월절 어린 양의 피가 우리 각 사람에게 모두 필요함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을 기억하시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각 가정에, 각 사람에게, 자녀들, 자손들에게, 각자 각자에게 우리 유월절 어린 양, 우리 주님의 피가 꼭 필요함을 기억하면서 우리 온 가족에게 유월절 어린 양의 은혜를 함께 나누는 한 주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 자리에서 일어나시겠습니다.